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백이십오 회입니다. 오늘은 이른바 내적 진실이 공연에 방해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스타니슬라브스키 이래 그리고 미국의 메소드의 영향을 우리가 받으면서 연기에 있어서 어떤 외적인 표현이나 외적인 관습의 표현 등이 연극에서 우리의 연기 예술에서 많이 추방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러한 식의 이른바 내적 진실, 내적 충동에 대한 과잉 의존이라고 할까요? 과신이라고 할까요? 부적절한 신봉, 일방적인 의지가 배우의 자기 만족도는 높일 수 있을지 몰라도 전체 공연에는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경험에 아주 크게 의존하게 되는 이른바 메소드는 자기 개인 경험의 한계를 넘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텔라 아들러 같은 연기 교사는 상상력을 강조하게 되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경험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 넘도록 하기 위해서 연극 학도들에게, 연기 학도들에게, 연, 자신의 연기 학생들에게 상상력의 발휘를 강력하게 요구하게 됩니다. 연기 학도들이 표현하게 되는 인물들은 대부분 그 연기 학도 자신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커다란 인물들입니다. 우리는 평상시에 햄릿과 같은 정신세계를 가지고 살고 있지 않지요. 리어 왕이나 오셀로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연기하는 수많은 영웅들과 같은 위대한 큰 마음과 스케일 큰 인생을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슬리퍼 끌고 추리닝 입고 연습실에 나가는 것 같은 그러한 안일하고 자잘한 규모나 깊이의 인생을 연극 작품 속의 인물들은 가지고 있지 않죠. 그래서 우리의 일상적 삶의 스케일에 기반한 상상력을 가지고 우리가 연기를 하게 되면 그 위대한 인물들, 커다란 인물들을 제대로 연기할 수 없게 됩니다. 제대로 표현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의 상상력도 그렇게 스케일 크게 키우자, 깊이 있게 키우자라는 것이 스텔라 아들러가 강조했던 이야기이죠.
아주 타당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요, 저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아예 기계적 개입 혹은 물리적 개입이나 관리의 연기에 대한 기계적 혹은 물리적 개입이나 관리의 정당한 필요성을 주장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연기교육에서 스타니슬라브스키 혹은 이른바 메소드의 강세가 이루어지면서 연기 교사들이 연기를 가르칠 때 내적 진실만을 강조하고 물리적 화술 훈련이나 연기 관습, 무대 관습들에 대해서는 훈련을 상대적으로 등한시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외적인 것들을 또 관습적인 훈련들, 무대의 컨벤션에 대한 훈련들을 소홀히 하면서 배우가 생각하는 자기만의 내적 진실에만 충실하다 보면 공연 전체를 만드는, 공연 전체의 형성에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요구하는 연출에 대해서는 납득하지 못하는, 배우가 납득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자신이 납득하지 못한다고 해서 연출에게 동조하지 못하는 경우는 작품 전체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커다란 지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우리의 현실에서는요, 보통 어느 세대부터인가부터 연극계에, 연극의 현장에 진출하게 되는 친구들이 교양을 쌓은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원래 조금 지성이나 지능이 부족한 채 연기학원을 다니면서 입시를 위한 공식을 주입받고서 연극영화과에 진학한 학생들이 대량 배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청소년 시절에 책 한 권 변변히 읽은 적이 없고 연극과에 합격은 했지만 입학을 한 후에는 제대로 학생다운 수업을 하지 않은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연극과에서는 무대의 컨벤션이나 인문적 교양에 대한 훈련을 많이 시키기보다는 스타니슬라브스키 시스템이나 메소드적 방법을 자기의 내면 탐구를 많이 시도함으로써 학생들이 자기 수준에 국한된 자기만의 내적 진실에 충실하게 만드는, 자신만의 내적 진실에 충실하면서 연기를 하게 되는 그러한 현상을 만들어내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공연 전체를 책임지는 연출은 참 힘들게 되죠. 그리고 또 이제는 연출들이 외적인 것들을 배우들에게 요구하기가 쉽지 않은 분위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외적인 테크닉이 필요한 것들을 요구하면 그 연출의 스타일은 낡은 것으로 치부되기가 쉽죠. 또 아예 연출들조차 그런 테크닉들에 무지한 경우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진실만이 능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정확히 말하면 뭐 몇 시간 전에 날짜가 바뀌었으니까 제가 이번 회를 새벽에 녹음하고 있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어제 저녁에 어느 극단에서 공연한 사무엘 베케트의 오 Happy Days를 봤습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우리말 번역은 오 행복한 날들쯤 될 것입니다. 제목이. 제가 그 공연을 볼 때 그 공연 안에서 주인공을 연기한 젊은 여자 배우가 자신의 내적 진실에 충실하려는 모습을 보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여자 배우를 공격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 여배우는 가식된 말투나 감정을 표현하려 하지 않고 제가 볼 때 꾸밈없이 자연스러운 자신의 목소리로 자신이 느끼고 설정한 정서를 표현하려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대사를 만들어서 하려 하기보다는 말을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여자 배우가 자신의 내적 충동대로 말할 때 그녀가 말하는 대사의 리듬과 템포가 일정하고 단조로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공연이 지루해졌죠. 제가 받은 인상으로 그 공연의 연출은 배우의 내적 충동을 최대한 존중하려 하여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작품 전체의 리듬과 템포의 어떤 문제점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연출이 리듬과 템포에 대해서 배우에게 설명도 했겠죠. 그런데 연출이 리듬과 템포의 단조로움에 대해서 배우에게 설명을 하면 배우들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기가 쉽습니다. 또 이해해도 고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그 리듬과 템포로 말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자신의 진실에 충실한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자기로서는 이것이 매우 당연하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자신의 내적 충동을 진실하게 따르는 것인데 왜 이것이 문제가 되는가 라고 이해를 아예 못하기가 쉽고, 아, 나의 템포가 지금 단조롭구나라고 이해를 해도 이것을 어떻게 고쳐야 할지, 어떻게 수정할 수 있을지 방법을 찾지 못하기가 쉽습니다.
결국 그것은 자신의 상상력이나 표현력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자신의 상상력이나 표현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연기학도들을 찾아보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요즘처럼 배우라는 호칭이 매우 흔해 빠지게 된 시절에는 더욱 그렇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신이 진실하다고 생각하는 정서를 충실히 표현하겠다고 할 때 그것들은 그 배우 자신만의 호흡과 리듬, 템포만에 제한되기가 쉽습니다. 자기 혼자서만 자기만의 진실에 젖어 있는 것이지요. 작품 전체의 리듬과 템포를 그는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어떡하자는 것이냐고요? 저희 제안은 이것입니다. 연출의 물리적 조절에 배우는 최대한 따라줍시다. 그래야 드라마가 흘러가거나 공연의 굴곡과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아주 옛날 책들을 보면요, 공연의 리듬과 템포를 강조하면서 이렇게까지 말하는 책이 있습니다. 연출가가 공연의 리듬과 템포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는 그에게 함부로 다가가서 그를 방해하지 마라. 그에게 함부로 말을 걸지 말라. 섣불리 잘못 건드리고 그때 연출가가 공, 작품 전체의 리듬과 템포에 대해서 고심하고 있을 때 그것을 배우들의 대사를 아주 조심스럽게 들으면서 공연의 리듬과 템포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신경 쓰고 있을 때 그에게 다가가서 허튼 소리를 하게 되면 살인날지도 모른다. 진짜 그렇게 설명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만큼 공연에 있어서 리듬과 템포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연출이 공연 전체의 리듬과 템포를 살리기 위해서는 아마도 사실상 가장 중요하게는 배우의 대사의 리듬과 템포에 손을 대야 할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손을 대야 하겠죠. 세상이 그리 단순하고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어 보이죠? 자기가 생각하는 자신의 진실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보다 넓은 시야의 진실에 자신만의 진실을 양보하십시오. 나의 감정, 나의 정서, 나의 호흡, 리듬, 템포, 나만의 것이, 나의 내면의 것이 소중하다고 고집하지 마십시오. 자기가 공연 전체를 생각하는 배우라면 자기 혼자 생각하고 있는 자기만의 진실에 탐닉해서는 안 됩니다.
연출이 지정해주는 작품 전체의 리듬과 템포를 따르도록 하십시오. 그것이 잘 따라지지 않을 때는 자기 자신의 표현력 부족을 탓하십시오. 그리고 자기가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은 훈련을 쌓아야 할 필요가 있음을 자각하십시오. 공연 전체를 책임지는 연출의 리더십을 존중하고 그 리더십에 따라서 공연 전체에 복무하도록 하십시오. 전체의 공연에 봉사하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근대 연극의 이상입니다. 자신이 근대적 연극 미학을 존중하고 그것을 실현하려 한다면 연출이 지정하는 리듬과 템포를 따르십시오. 자신이 근대 연극의 미학적 이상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그는 그 자신은 전근대적인 연극에 종사하고 있거나 아니면 탈근대적인 그 어떤 공연 형태를 스스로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연극 영화과를 다니면서 연기 훈련을 받았는데 자신의 연기 선생님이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해주지 않았다고요? 이야기해 주었겠죠. 그리고 이야기해 주지 않았다면 자기를 가르쳤던 연기 교사조차도 이러한 점들을 체감하고 진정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공연의 템포가 늘어지면 좋지 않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그래서 대사 같은 것들을 빠르게 달려나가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도 마찬가지의 잘못을 범하기가 쉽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빨리 달려나갈 줄만 알았지, 빨리 달려나가는 가운데서도 완급 조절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리적 속도의 빠름이 아닙니다. 리듬과 템포의 변화입니다. 머리로는 다 아는 것 같죠? 그렇지만 그것이 실제로 자기 몸으로 실천되지 않고 몸에는 배어있지 않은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입으로만 떠드는 스타니슬라브스키 시스템이나 얼치기 method는 갖다 버립시다. 스타니슬라브스키에게 있어서 리듬과 템포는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배우가 자기 연기의 완급, 리듬과 템포의 조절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된다면, 자기 말의 리듬과 템포를 필요한 대로 변화시킬 수 있게 된다면 그는 당연히 한층 더 수준 높은 연기를 보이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내적 충동을 그렇게 자유자재로 변화시키고 조절할 수 있어도 되고, 또 물리적으로 외적인 테크닉들을 그렇게 구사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진실은 좋은 것입니다. 내적 진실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나만의, 나의 한계만을 가지고 있는 내적 진실은 전체의 공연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 점을 기억합시다.